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네이버 모바일 홈에서 홈 커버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버 로고가 있는 부분에서요, 빈 공간을 이렇게 길게 눌러주면은 홈커버 설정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하단 부분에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면은 네이버 홈에서 내가 선택한 사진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사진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 홈에서 화면이 보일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중간에 있는 이 녹색 아이콘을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수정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곳에서는 사진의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홈커버 설정에는 최대 10장의 사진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 사진이 2장 이상일 경우에는 랜덤으로 사진을 보여주게 됩니다. 원하시는 사진을 선택하고 사이즈 조정까지 완료하셨다면 하단에 있는 홈커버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이버를 이렇게 이용하다가 홈 화면으로 이동할 때마다 새로운 홈커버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은 랜덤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홈 사진이 계속 변경이 됩니다. 네이버의 홈커버 기능은 기존 네이버에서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 네이버와 새로운 네이버를 비교해 보면은 홈커버의 사이즈가 확연히 다르죠. 새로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홈커버의 기능이 확실히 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물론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호불호는 달라질 수도 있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새로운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홈커버의 기능이 훨씬 더 만족스럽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넓어진 홈커버를 사용하시려면 기존 네이버 앱이 아니라 새로운 네이버 앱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네이버 앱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면은 기존 네이버와 새로운 네이버 중에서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네이버로 설정하셔서 이렇게 넓어진 홈커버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죠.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네이버 앱을 아직 공식적으로 제공하지는 않기 때문에 베타 버전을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서 네이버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네이버 앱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타이틀을 터치하시면은 네이버 앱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중간쯤 보시면은 베타 테스트 참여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베타 테스트 참여 부분에서 참여라고 선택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네이버 베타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난 후에 가능하고요. 기존 네이버 앱을 이렇게 베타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네이버 앱의 홈커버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네이버 홈 화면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사진으로 한번 꾸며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